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소개해드릴 차량은 쌍용 뉴체어맨 리무진 차량입니다. 2005년식 차량으로 현재 21만 8천 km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깔끔한 화이트 색상의 600L 리무진 모델입니다. 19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21만 8,759km입니다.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뒷좌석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. 전동 블라인드가 적용되었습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